백 퍼센트 막국수입니다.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 어디
직접 메밀을 갈아 만든대.
순메밀.
어느 간판에 백 퍼센트라고 안 쓴 집 봤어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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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다 써놨어, 다.
아, 아, 그렇다.
아니,
쓰기는 다 썼어요.
다 쓰지. 한두 번 속아보냐고. 한두 번 속아봐.
아,
다 써놔, 다.
아니 근데 이거 여기 지금 이분이 직접 갈고 있네 여기서.
사실은 써놓은 집들이, 아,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세요?
작업을 하고 계시네.
마네킹 아니야?
어.
마네킹? 마네킹.
아무리 목을 놓아 외쳐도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는 사람들 보란 듯이 제분 과정을 공개한 위풍당당 사장님. 첨가물 제로, 백 퍼센트 메밀국수를 고집한다고 하는데요. 그게 정말 가능한 걸까요?
아니, 잠깐 좀 내려오세요.
잠깐 잠깐 나와 잠깐 잠깐 나와보세요. 야, 일로 와보세요.
아, 마네킹은 아니었는데.
아, 안녕하세요.
어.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이분이 사장님이세요?
네, 이분이 사장님이세요.
오, 아 근데 우리
아, 네.
오늘
이혜정 씨께서는 백 퍼센트 이게 순메밀 막국수가 될 수 없다고 얘기하시는 분 아니에요?
되겠죠? 음. 그래, 아니, 저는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쉽지 않아요.
응.
메밀은 들어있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뚝뚝뚝뚝 끊어지는 성분을 준단 말이에요.
잠시만요. 끊어지게, 어우, <laughs>
그래서 이거는 백, 저, 이거 백 퍼센트만 가지고는 될 수 없고
예.
그러니까요.
보통은 전분을 조금 살짝 섞든지 하죠.
그래요?
잘못된 상식.
잘못된 상식.
어, 그래요?
메밀면을 두고 팽팽히 맞서는 사장님과 깐깐한 엠씨 이혜정 씨. 백 퍼센트 메밀면의 진실. 현장 랭킹쇼 빅쓰리에서 그 현장을 직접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저렇게 조금씩 내려와서
그게 저희 비법입니다. 많이 나오면은 굵어져서 막국수가 이게 뭉치거나
어.
아, 아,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
저래가지고 속 터져서 언제 국수 말아 먹느냐고.
응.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야.
제가 지금부터 시작부터 끝까지 쫓아다닐 거예요.
근데 이, 이, 예.
네, 예, 그러세요.
네.
제가 정말 이 매의 눈으로 쫓아다닐 거예요.
네.
응.
이런 사람은 속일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못 속이죠.
응. 뭐야.
따라가 볼 거예요.
야.
근데 이거 어느 청년에 빠서 저걸 하고 있냐?
주방에 들어서기 무섭게 매의 눈 가동.
아, 잠깐만.
손수 만드신 거죠?
그럼요.
국수를?
어, 어.
온도가 차요. 아주 냉수예요.
차요?
네.
단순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의 복잡한 이게 이런 그런
아, 예.
반죽 비법 공개에 앞서 자신감을 보이는 사장님과 아직은 영 못 믿어온 이혜정 여사.
네.
우와!
자, 제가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왔어요.
이게 지금 뭐 하는 기계예요?
지하.
반죽기요.
아,
반죽기.
아, 메밀을
그렇죠.
음.
어?
아, 이,
아, 그럼 아까 거기서 가루를 빻아와서 여기다 이제 국수를 만드는 거군요.
네.
그렇네요.
음, 깨끗해요?
이게 처음에는 다 손으로 하셨어요?
빨리 내가, 내가 아무거나 갖고 와, 그릇.
옛날에는 그랬죠. 지금은 이제 점점 좋아져갖고 한 사람 몫이에요.
어, 그래요.
진짜 지금부터 어떤 비법이 여기에 들어가는지, 정말 물, 소금 말고 아는 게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지 확인할게요.
들어가는지.
옛날 방식에서 착안한 맷돌 제분기를 통해 거친 겉옷을 벗어내고 뽀얀 속내를 드러내는 메밀들.